일명 깐죽이점입니다. 예.
깜찍이가 뭐예요? 바람둥이.
보아한다, 밝힌다, 이렇게.
나 엄청 많은데.
예, 예.
네, 시작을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일단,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원래 타로 자주 보세요.
<laughs> 아니, 좋아는 하는데 자주 볼 기회가 별로 없었어요.
아, 아, 그래요.
저도 처음이에요. 이런 거, 네.
그러니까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이제 생활카드라고 해서 개인의 인생도 볼 수가 있겠지만, 이렇게 썸이 있을 때 오면 좋은 이유는, 아, 이게 상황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성향 때문에 우리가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구나 많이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응.
일단은 여자분 먼저 제가 말씀을 드리면, 러브랑 학자라는 카드를 갖고 계시고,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운명의 수레바퀴랑 정의 카드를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 러브 카드는 김태희 씨나 박진영 씨가 갖고 있는 연예인 예술가 카드입니다. 그래서 네, 이 카드가 스물두 장 중에 성향 카드 중에 두 장이 여자들이 가지고 있으면 좋은 카드가 있는데 그 중에 한 장이 본인 카드예요.
리얼리?
그게 왜 그러냐면, 네,
어, 좋다.
근데
너무 좋아요. 왜냐면 결혼도 잘하고 일로도 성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좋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남자분이 잘 알아두셔야 될 거는 이 카드는 감성쟁이 카드입니다. 그래서 좀 말랑이, 그래서 끼가 많고 애교가 많은 카드인데 대신에 이 학자 카드는 생각이 상당히 깊고 많은 카드입니다.
선생님.
어떠십니까?
그건 맞아요.
그렇죠. 지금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어, 사람을 상당히 잘 파악합니다. 그래서 마음을 많이 읽는 카드라서 지금 둘이 있었을 때도 아마 여자분이 그런 거 재치 있게 잘 센스를 많이 발휘하실 거고.
저번에, 맞아요. 저번에 얘기했었어요.
어, 호레가 말했어.
처음 봤을 때보다 약간 사람 잘 보는 그런 눈이 있는 것 같았어요.
어, 맞아, 맞아. 응. 그쵸, 그쵸. 대신에 얘는 자기 얘기를 많이 하는 카드인데 얘는 내가 믿는 사람들한테만 하는 카드인데 어때요?
많이 얘기하긴 했어요. 호레랑 이제 얘기를 하면서 예전에 있었던 일들을 좀 호레한테 좀 많이 고백하는 상황이긴 한데 그래도 그렇게 막 더 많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진 않아. 응, 그래도 맞아.
어, 만약에 여자분이 어느 순간 어, 나한테 이런 얘기까지 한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이분이 어느 정도 내가 내 사람이라고 인정을 하는 거라서 최대한 어떤 말을 하는지를 잘 들으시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응, 맞아, 맞아.
그리고 어, 이 카드는 잠수도 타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laughs> 고집이 좀 센 카드입니다.
아, 맞아요. 고집도 있어요.
그거 맞아요.
어, 어때?
<laughs> 맞아요.
내가, 내가 아니다 싶으면은 진짜 아닌 거에 그런 게 있어요.
센 걸 느끼고 있어? 맞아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은 좀 힘든 카드입니다. 왜냐면 갑자기 이렇게 사근사근 하다가 왜 그런지를 우리는 이해를 못하는 거야.
아,
어, 그렇겠네.
음, 그래서 얘기를 꼭 풀어서 해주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한번 보면서 더 얘기해 볼게요.
아, 오케이. 어, 네.
지금 남자분 같은 경우에도 두 가지 모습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까불이 카드예요. 그래서 <laughs> 재치도 있고 그리고 유머도 있고 센스도 있는 카드고 대신에 이기주의자 아닌 개인주의자입니다.
아, 진짜?
그거 맞아요. 진, 음.
오, 이제 이게 좀 시간이 지나면 서운할 수는 좀 있지. 왜냐면 아, 야, 그래도 우리 같은 팀이고 같은 편인데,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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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이런 거 있었다.
어, 그런 게 있었어, 벌써?
있었어요?
어, 있었다.
언-
어, 있었어?
왜, 왜 그랬잖아. 그 제가 이제 강아지를 한번 잃었는데 이제 약간 그거에 대한 공감이 좀
네.
아,
아, 그냥 좀 더 공감해줬으면, 약간 좀 더 위로해줬으면 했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는 다 감정제기에다가 생각하고 뭔가를 해결하고 얘기하고 이런 걸 좋아하는데 여기는 아, 이런 얘기 계속 해봤자 내가 도움도 안 될 것 같고 맛있는 거나 사줘야 되겠다 이런 캐릭터입니다.
아, 맞아요.
그래서 서로를 이해하는 게 좋기 때문에 대신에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살아갈 때 있어서 운이 좋은 편입니다.
맞아, 맞아.
어떠실까요?
느끼기도 해요.
아, 그래요, 그래?
운이 좋아요.
운이 좋다고?
어, 어,
음.
오.
이렇게 운이 좋은 사람한테 같이 있는 게 좋습니다. 어, 이 사람의 운을 같이 쓰는 거니까.
오.
신기하게도 두 분이 내년에 인생이 바뀌는 운이 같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둘이 같이 영향을 주고 있는 건 아닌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제 카드를 봅시다, 본격적으로.
이거 잘 기억해야 돼요.
와, 진짜 신기하다.
그쵸, 그쵸.
와.
일단 연애운 먼저 볼게요. 남자분 먼저 열 장 주세요. 안 쓰시는 손으로. 내가, 네, 여자분 생각하시면서.
윤지 보면서.
연아, 어, 연애운 어떨지 생각하고.
아, 왜 웃어요?
아유, 좋네요, 좋아. 카드가 아주 달려가고
불안하네.
<laughs> 불안해요.
있대요. 일단 남자분 입장에서는 이거 전차입니다. 달려간다는 얘기야. 그래서 엄청 문을 두들기고 있는 게 상황이 맞고 상당히 로맨틱하게 다가가고 있대요.
어.
그래서 내가 정말 한번 내가 끌리는 사람이라는 사람을 만나보고 싶다가 지금의 생각인 것 같고, 어, 여자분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서 고민이, 아, 실망한 것도 있다는데?
아,
서,
아, 그건 너무.
그래? 아, 집 안 알려줘서 그런 거 아니야, 너?
서운했었나 봐. 어, 어, 그런 거 아니야?
그때부터 계속?
근데 맞아요.
어, 어.
아, <laughs>
그때 그걸로 계속 화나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아니, 나라.
네.
계속 물어봐요. 계속 확인해요, 진짜.
이분의 실망감은 어느 정도냐면 나라 잃은 실망감이에요.
아, 진짜.
어, 어, 어.
아유, 집 알려줬잖아. 내가 그런 게 아니라니까?
응, 아, 얘기해볼게요.
어.
계속 얘기해볼게요. 열장 주세요. 여자분, 남자분 생각하시면서. 어, 실망했었대.
네, 어머.
서운했었대. 일단 여자분 입장에서는 이제 어, 나도 한번 재밌게 만나봐야지 한번 그렇게 시작은 시작이 됐대요. 근데 이게 너무 이벤트성으로 진행이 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있다고 합니다. 어떠실까요?
맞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음,
이게 갑자기 반짝 이러고 갑자기 어? 아닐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음, 그래서
기분 좋은 날에는 달콤한 노래도 불러줄게. 뚜루루 the sweet singing lullaby.
지금 카드에서는 일단 남자 카드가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왕 카드가 많이 나왔는데 이분 입장에서는 왕 한 분 모신다라고 생각하고 연애를 하고 있는 걸 수도 있고 어떠십니까?
야, 이렇게 남자 만나면.
많이 맞춰주고 있는 걸 수도 있고 어떠실까요?
아, 많이 맞춰준다.
어.
근데 그거 맞아요. 왜냐면 이렇게 표현 잘하는 적 많이 없고 뭔가 사람 처음 봤을 때부터 뭐 이렇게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어서 옛날 연애 스타일 많이 달라졌어요. 옛날에 그냥 내 하는 대로 하라고 많이 했었던 것 같지만 지금은 생각은 그냥 아, 맞춰줘야겠다.
응. 어. 어.
음, 이렇게.
되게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이분 입장에선. 아마 이 사람도 그런가 봐. 어, 내가 이렇게까지 솔직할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이렇게까지 어떤 여자한테 빠지는 게 가능했을까가 요새 들어서 신기한 것 같은 느낌.
아, 맞아요, 맞아요.
응.
오.
오, 좋은데?
진짜 이렇게 한 적이 없어요.
어, 그렇대. 진짜요.
진짜 신기하다.
어, 카드에도 그래.
아유, 얼굴 보네요. 남자분도 너무 멋있어서 선택이 된 거네. 얼굴이 잘생겨서.
아유, 왜 둘이 이렇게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 얼굴로 선택받았네.
잘생겼어.
어, 둘 다 신기한 거는 뭐가 있냐면 안정적인 결혼을 좀 생각한다고 나와 있거든. 그래서 기왕이면 이게 가벼운 만남이 아니고 장기적으로 진지하게 만나는 걸 원하는 것 같고 열정을 보겠대요. 어, 그래서 얼마나 네가 나한테 끊임없이 지치지 않는지.
아, 더 열심히 해야겠다.
어, 어때요?
어...
<laughs> 지금 테스트 하는 거예요?
어떠십니까?
맞는 것 같아요.
응.
왜냐면은 이제 연애를 안 해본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치.
저희가 다. 그래서 이제 좀 더 진지하게 바라보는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뭔가 좀 조심스러워요.
어. 응. 응.
솔직히.
남자분 입장에서는 약간 속도감을 조금 내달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 조금은 무슨 생각인지 아니면 내가 몇 점인지 지금 현재 체크 좀 해달라는 거고 갑자기 안녕하는 건 싫다라고 나옵니다.
음. 어.
음.
갑자기 아니요?
어, 어.
바이바이.
그래서
<laughs> 이 사람이 안녕히 계세요 하는데? <laughs>
그래서 애매하게 해서 나중에 갑자기 흐지부지 되는 건 싫은가 봐요. 미리 너무 고민을 하지 말라고 나와요. 생각보다 이 사람이 보여주고 있는 게 진짜 좋아서 솔직한 거기 때문에 한 번은 어, 있는 그대로 봐주라고 나옵니다. 본인들의 고민이 많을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재미로 보기도 하지만 서로 너무 좋으신 분들이라서 지금의 현재의 행운을 놓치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너무
아,
어, ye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저요, 감사해요.
음, 너무 감사합니다. 더 좋았었어요.
너무 궁금한 걸 그냥 확 푼 느낌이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네.
네.
긴장돼요, 의외로.
어, 맞아요.
긴장 안 하셔도 됩니다.
땀이 나요.
나도 그래.
재밌는 얘기를 하자면 이제 웃는 모습 이런 거 보니까 어, 일단 순수한 영혼이 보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성인이잖아요.
어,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먹고 싶은 음식이 있다 그러면 꼭 먹어야 되는.
아, 왜 원래 그래요?
어, 맞아요, 맞아요.
에, 오늘 못 먹었다.
<laughs>
내일
아, 뭐 내일 맞아,
내일 그거 먹어야 돼요.
그것도 먹어야 돼.
그걸 맞아.
<laughs> 진짜 맞아요.
에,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윤지 제일 좋아해요. <laughs> 맨날 얘기해요.
네, 그렇게 귀를 잠깐 보겠습니다.
아, 진짜.
네. 네. 귀에 있는 점은 아주 좋은 점입니다. 돈을 불러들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올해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없나?
어, 있나?
네. 아우, 귀 안에 점이 있습니다.
네, 있어요. 그럼 저 안에.
오, 안에, 안에 있는 점은 더 좋은 겁니다.
아, 잘했다.
네, 돈이 떨어지지 않는다. 예, 예.
부자.
그래서 귀는
오.
아, 기대돼요.
아, 여기는 점은요?
아,
갑자기 생겼어요.
예,
맞아요.
왼쪽에는 저
저번에 음, 얘기했었어요.
예. 일명 깐죽이 점입니다. 깐죽이. 예.
깜찍이 뭐예요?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불만이 생기면 말로 상대방을 이렇게 쿡쿡 찌르면서
아, 안 좋은 거네.
아, 어, 나도 여기 있는데.
궁시렁 궁시렁 하는 거죠. 예, 그걸,
말로 그냥 톡톡 이렇게 하는
<laughs>
예, 그걸 어른들이 이제 깐죽거린다 그러죠.
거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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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깜죽이.
아,
아마 그 성격 조금 있으실 거예요.
있어요, 있어요.
예, 불만이 생기면. 그게 그 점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거 빼도 성격은.
야, 호레 이럴 거야?
아니야.
<laughs>
턱 부분에 있는 점은 빼시면 좋겠습니다.
음, 둘 다 빼야
예,
아,
되겠는데?
예, 예, 예.
우리 그래 오늘 피부과.
<laughs>
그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아, 그 외국인이 너무 바람둥이 같다 이렇게 다는 사람도 있어요.
예.
아, 바람둥이인지 아닌지?
그거 음, <laughs> 볼 수 있나요?
어, 저- 그래, 그래, 맞아. 저희도 봐주세요. 저희 관상으로?
<laughs> 그거 왜 갑자기?
나도, 나도, 아니, 나도 보고 싶어.
관상에서 그 바람둥이의 관상은요, 눈동자 옆에, 양쪽 옆에
음,
음.
여기를 봅니다. 여기를 봤을 때 이 주름이 많이 져 있다. 그러면 이제 음, 바람둥이다.
바람둥이?
아, 진짜로.
음, 좋아한다. 밝힌다. 이렇게.
나 엄청 많은데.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소리 듣는 것 같아요. 맑게 웃는데 오해가 생길 수 있는 거죠. 오해가. 예, 그래서
아,
아.
그러니까
그 이런 말 들었어요. 사람들이 부부끼리 아니면 연애할 때 서로 서로 닮아진다는 그런 얘기 들었는데 어울리는 관상
예, 예.
어울리는 관상인지.
음,
턱에 있는 점도 같고 성격도 그 부분이 같다고 나오니까
음,
둘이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쿡쿡 찝을 거야.
음.
내가 뼈 때리는 말 한 적 있어? <laughs> 있나 보다. 근데 너도 그래. 막 이래.
저번에 맞았어.
두 분 오늘 저 그거 하나는 제대로 이제 알고 가시는 것 같아요.
아, 웃겨. 아, 오케이.
그게 이제.
좋을 텐데.
뭔가 내가 원하는 것을 내 입으로 안 하고 그냥 그 사람의 입으로만 하니까 더 신기했었어요.
어. 맞아요. 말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그 카드만 보고 그렇게 알 수 있어요?
음. <laughs> 아, 맞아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어, 그렇게 맞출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했어.
그리고 그것도 좋은 게 혼자서 예매했었던 것을 확실하게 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니면 윤지한테 어떻게 더 잘할 수 있는지를 알게 돼서.
아하하. 어, 나도 약간 좀 더 뭔가 호르헤한테 어떻게 더 어, 표현을 해줘야 되나라는 걸 되게 고민하긴 했거든요. 근데 그걸로 인해서 조금 잡혀간다? 라고 해야 되나? 좀 속 시원했던 것 같아요.
그녀에게 전화가 또 왔었다면 조금은 얼굴을 붉히는 너.